마이싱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손태진님을 비롯 불타는트롯맨 신규 프로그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이 말레이시아 방송 이후 스핀오프 예능 제2탄 불타는장미단 만원의 행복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불트맨 탑7 멤버들이 팬분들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국민이 부르는 어느 곳이든 행사비 단돈 만원에 달려간다는 취지인데요. 노래교실이든 결혼식 축가이든 지역축제, 문화센터 등 탑세븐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찾아가게 됩니다. 사연과 함께 방청 신청 또한 할 수 있다고 하니 불트맨 팬분들께서는 사연 신청하시고 멤버들의 특급 이벤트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단돈 10,000원에 불타는 트롯맨의 무대를 낙찰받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단돈 10,000원에 달려갑니다.
만 원?
만 원? 만 원? 만 원?
진짜? 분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어디에서든지 불러주세요. 좋아 좋아.
노래교실.
오케이.
그러면 사촌 누나 결혼식 축가도?
지역축제 행사?
오케이. 문화센터도?
오케이.
지금 바로 신청해주세요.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군 일곱 남자.
세상에 제일 맛있는 술은 달콤한 네 입술.
사랑 앞에 내가 아주 녹는다 녹아.
너 때문에 내 가슴 불난다 불나. 너의 눈웃음은 100만 불짜리 한 방에 쓰러져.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야 네가 좋아 내 숨기 없는 네가 너무 화끈해서 좋아.
이글이글 타는 나를 바라봐. 내 안에 너 있다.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한 방에 쓰러져 달콤한 네 입술.
네가 좋아 내 숨길 없는 네가 너무 화끈해서 좋아. 너만을 사랑해. 내 안에 너 있다. 나도 좋아 녹아도 좋아 너만 곁에 영원히 있어준다면.
너 때문에 내 가슴 불난다 몰라. 너 때문에 내 가슴 불난다 몰라. 세상에 제일 맛있는 술은 달콤한 네 입술.